토트넘의 완벽한 승리 속에서도 유일한 옥의 티가 있었습니다. 바로 최전방으로 출격한 히샬리송인데요. 히샬리송은 두 차례 슈팅을 날렸으나 그다지 위협적이지 못했습니다. 패스 타이밍을 놓치면서 상대의 수비에 걸리는가 하면 결정을 지어야 할 순간에도 불필요하게 드리블을 하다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전반 삼십육 분 메디슨에게 절묘한 스루 패스를 받았는데요. 히샬리송은 문전 슈팅 기회에서 수비수가 쫓아오자 한번 접었고 이내 부정확한 스텝이 나오면서 슈팅이 수비수에 막혔습니다. 기회 창출은 전무했습니다. 히샬리송은 또 박스 안에서 상대 수비수들과 경합 상황에서도 전혀 우세하지 못했습니다. 전방 압박 때는 적극적인 모습보다는 오히려 포기하며 느슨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 히샬리송은 케인처럼 중원까지 내려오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동료들과 연계 플레이를 자주 끊어 먹는가 하면 역습 상황에서도 실수가 나오면서 팀 공격 흐름을 오히려 방해했습니다. 히샬리송은 육십 분을 소화하면서 열한 번이나 공을 잃어버렸습니다. 지상 경합에서 칠 회 시도 중 이 회 성공, 공중 경합에서 오 회 시도 중 이 회 성공으로 낮았습니다. 중원에서 공을 잃어버리면 히샬리송이었습니다. 히샬리송에게 인내심을 보여줬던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후반 이른 시간인 십오 분에 히샬리송을 불러들였습니다. 그만큼 많은 기회들을 살리지 못한 데 대한 무언의 질책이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실제 경기 후 인터뷰에서 전반에 한두 골을 더 넣을 수 있었다. 하지만 후반 초반 십오 분까지는 우리의 경기력을 잃었다. 패스를 서둘렀고 몇 번의 잘못된 판단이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시간상 딱 히샬리송이 뛰었던 시간인 육십 분과 일치했습니다. 이어 그는 이후 우리는 안정적으로 경기를 운영했고 추가골을 넣었다고 말했습니다. 축구 통계 매체 소파스코어는 히샬리송에게 토트넘 출전 명단 중 가장 낮은 점수인 육 점 삼 점을 부여했습니다. 일 라운드, 이 라운드에 이어 무득점이 이어졌을 뿐만 아니라 경기력도 크게 개선되지 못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손흥민을 원톱으로 기용해야 한다는 여론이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최근 손흥민은 본머스전에서 왼 측면 공격수로 선발 출전하더니 히샬리송이 그라운드를 떠난 후반 십오 분부터는 최전방 스트라이커로 변신해 본머스 수비진을 괴롭혔습니다. 최전방으로 이동한 직후인 후반 십팔 분 페널티박스 안에서 감각적인 이 대일 패스로 우도기의 침투를 도운 장면을 언급한 것입니다. 영국 스카이스포츠에 따르면 손흥민은 슈팅 이 회, 패스 성공률 팔십사 점 육 퍼센트, 득점 기회로 이어지는 키패스를 네 번이나 보여줬습니다. 팀 내 최다입니다. 무엇보다 측면이 아닌 최전방에서도 경기력이 떨어지지 않는 모습을 보인 게 고무적이었는데요. 이제 플레이메이커 역할을 해줄 메디슨이 중원에 있기 때문에 손흥민이 골 욕심을 낸다면 먹힐 가능성이 높습니다. 히샤를리송을 빼고 스트라이커 역할을 맡은 손흥민은 최전방에서 수비수와 경합하며 공을 지키고 빠른 발로 뒷공간을 침투하는 등 제 역할을 해냈습니다. 손흥민이 벌여놓은 공간을 측면에서 뛴 이반 페리시치가 활용하며 슈팅까지 이어가는 등 공격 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졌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지난 십일 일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에 대해 잘 알고 선수 경력을 쌓아 올린 과정도 지켜봤다. 중앙에서 뛸 수 있다는 데 의심의 여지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현지 언론도 손흥민의 원톱에 대해서 호의적입니다. 풋볼런던은 전반 본머스에 여러 차례 어려운 상황을 안겼다며 두 번째 골에 대해서도 손흥민은 할 말이 있다. 데스티니 우도기를 보고 패스했고 우도기가 데얀 쿨루셉스키의 마무리를 도왔다고 해설했습니다.
해리 케인이 떠난 현재 팀에서 가장 신뢰를 받는 선수는 단연 손흥민인데요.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주장 손흥민에게 감동받은 사연을 이야기했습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본머스와의 경기 전 인터뷰에서 선수들에게 고마움을 표시했는데요. 그는 선수들이 경험도 많고 뛰어난 선수지만 과거와는 다른 플레이를 요구받고 있다면서 손흥민을 칭찬했습니다. 이어 특히 손흥민 같은 선수들이 개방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일할 때 어려운 선수가 될 수 있다. 내가 경력이 이 정도인데 왜 바꿔야 하지? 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이다. 정말 어려운 일이 될 수 있었지만 손흥민은 작년과 다른 역할을 잘 이해했다. 지난 주말에 메디슨과 손흥민은 정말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다며 칭찬했습니다. 실제 손흥민의 역할은 세 시즌 연속 바뀌고 있는데요. 누누 산투 감독 시절과 콘테 감독 시절에는 공격적인 역할을 부여받고 득점에 집중할 수 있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자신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역할로 득점왕까지 차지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는 콘테 감독 전술에서 수비 불안으로 희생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공격수가 아닌 미드필더처럼 뛰면서 패스 연결에 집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득점이 없자 비난을 받았지만 손흥민은 콘테 감독에 대한 존중심을 보여줬습니다. 이번 시즌의 역할도 다른데요. 공격 전술 속에 손흥민은 전통적인 윙어 역할을 하고 있으며 히샬리송이 없을 때 스트라이커 자리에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에이스이자 주장으로 자기 위주의 전술을 요구할 수 있지만 손흥민은 팀을 위해 자신의 역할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베테랑인 손흥민의 모범적 태도에 포스테코글루 감독을 감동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가운데 토트넘 홋스퍼에서 손흥민과 환상의 호흡을 자랑하던 축구선수 해리 케인이 손흥민을 배신하는 듯한 발언을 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오일 영국 스포츠 브리프는 해리 케인이 자신과 함께했던 선수 중 가장 뛰어났던 선수의 이름을 밝혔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십오 이천십육 시즌부터 여덟 시즌 동안 손흥민과 플레이 스타일을 맞춰갔던 해리 케인과 손흥민은 이피엘에서만 총 마흔일곱 골의 합작골을 만들어내면서 최고의 듀오로 이름을 알렸습니다. 이 중 손흥민이 스물네 골, 케인이 스물세 골을 넣었습니다. 당연히 케인의 전성기 시절 가장 많은 도움을 준 손흥민일 거라 예상한 질문이었는데 대답은 예상외였습니다. 그는 토트넘 선배 가레스 베일을 언급했습니다. 케인은 베일을 두고 놀라운 재능과 믿을 수 없는 속도, 기술을 가진 선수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공격 모든 자리에서 플레이할 수 있었고 최고 수준의 경기를 뛰었다고 극찬했습니다. 사실상 케인이 베일과 함께 뛴 시간은 많지 않았는데요. 지난 이천사 년 토트넘 홋스퍼 유소년팀에 합류한 케인은 이천십일 십이 시즌 프로 무대에 데뷔했습니다. 이후 레이턴 오리엔트, 밀월 에프씨, 노리치 시티, 레스터 시티 임대를 거쳐 이천십사 십오 시즌 토트넘 소속으로 리그 서른네 경기에 출전하며 주전으로 발돋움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케인이 레스터시티로 임대 갔을 때 베일은 레알 마드리드로 향했습니다. 이후 베일은 이천이십 이십일 시즌 임대로 토트넘에 복귀했고 두 사람은 다시 만나게 됐습니다. 함께 호흡을 맞췄다고 보기에는 너무 짧은 시간이었는데요. 케인은 잉글랜드 국가대표였고 베일은 웨일즈 국가대표였기에 국대에서도 한 팀으로도 만나지 못했습니다.
그럼에도 케인이 팔 년간 함께한 손흥민을 뽑지 않은 것은 국내 팬들이 실망할 만한 소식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러자 손흥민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요. 손흥민이 토트넘 홋스퍼의 새로운 플레이메이커를 향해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제임스 메디슨은 득점력과 함께 날카로운 패스 능력을 장착한 플레이메이커입니다. 레스터 시티에서 올여름 이적한 메디슨은 토트넘 공격의 시발점 역할을 소화하는 중입니다. 공격, 중앙 미드필더를 모두 소화하면서 날카로운 킥으로 기회 창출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메디슨은 브렌트포드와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개막전에서 이 도움을 기록하면서 화려한 시작을 알렸는데요. 이후 본머스와의 삼 라운드 경기에서는 득점포를 가동하면서 토트넘 유니폼을 입고 첫 골을 기록하는 등 연착륙에 성공한 분위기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부주장으로서 토트넘의 새로운 캡틴 손흥민을 보좌하고 유기적인 호흡을 보이면서 새로운 파트너십 형성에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토트넘의 캡틴 손흥민은 새로운 동료인 메디슨과의 호흡에 매우 만족스럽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손흥민은 메디슨에 대해 이야기한다면 하루 종일도 가능하다. 매우 좋은 선수다. 토트넘은 몇 년 동안 기회를 만들고 패스를 해주는 이러한 유형의 자원이 필요했다고 엄지를 치켜 세웠습니다. 이어 메디슨은 매우 중요하다. 그와 함께 뛰는 것이 기쁘다. 많은 골과 도움을 기록할 수 있기를 바란다고 응원했습니다. 이와 함께 메디슨이 토트넘에서 첫 골을 기록해 매우 기쁘다. 더 좋은 일이 일어나길 바란다. 그럴 자격이 있다. 항상 개인이 아닌 팀을 생각하며 뛴다며 케인의 개인적인 골 욕심에 빗대는 발언을 하는 모양새입니다. 비비씨는 토트넘이 마침내 에릭센의 대체자를 찾았다. 에릭센이 떠난 후 토트넘에는 창의성이 부족했다. 토트넘의 창의성 부활에 메디슨이 핵심적인 역할을 하리라고 확신했습니다. 이제 메디슨은 중원에서 손흥민은 히샬리송 대신 전방에서 골잡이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흥해라 손흥민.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